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이번에는 일본 열도 인근에서 화산이 폭발했습니다. 대지에서 난 폭발은 아니고요, 심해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. 일본 열도에서 좀 거리가 떨어진 곳에서 폭발을 했는데요. 근데 이 화산 폭발이 심해에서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화산분이 높이 16km까지 날아갔다고 합니다. 뭐 이 정도면은 SLBM 미사일 저리 가라의 화력 같습니다. 그런데 이 화산 폭발이 예사롭지는 않아 보입니다. 왜냐하면 불과 며칠 전에 알래스카에서 대지진이 있었죠. 그 지진이 올해 난 지진 중에 가장 큰 규모의 지진이었다고 합니다. 8점 몇 되는 지진이었는데 그 지진이 환태평양 조산대, 소위 그 불의 고리라고 하는 데서 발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그 불의 고리 거의 끝자락 위치에서 폭발을 했는데요. 화산 이름은 후쿠토쿠 오카노바라는 화산입니다. 이 화산 폭발이 왜 심상치 않냐면요. 이 화산 근처에 있던 사쿠라지마 화산이 얼마 전에 폭발을 했었거든요. 그리고 동일본 대지진이 있었던 그 후쿠시마 인근에서 약 10여 년 만에 다시 대형 지진이 있었죠. 일본에서는 계속 그 고무 타는 냄새가 진동을 해왔고 심해 물고기가 바다 표면 위로 올라오는 등 뭐 이상한 일이 계속 벌어지니까 일부 전문가들이 이것이 대지진의 전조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 고무 타는 냄새가 어딘가 그 땅이 갈라져서, 그러니까 용암이 땅속에서 뭔가 태우면서 올라오는 그런 악취라는 썰이 있어요. 뭐 과학적으로 그 원인이 밝혀지지 않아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일본의 지진 전문가들은 후지산 역시 지금 당장 폭발을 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다고 합니다. 후지산 위치가 얼마나 위험하냐면요. 이곳 대륙판이 만나는 그 지점 삼거리죠. 그 삼거리 위치에 딱 박혀 있어요. 제가 이쪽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냥 딱 보기에도 후지산이 폭발하면 엄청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그 정도로 현재 일본은 지진, 화산 폭발 같은 위험에 완전히 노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런데 일본의 사쿠라지마 섬이라든가 후쿠토쿠 오카노바 화산 폭발 같은 이런 사건을 우리나라보다도 오히려 중공이 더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바로 그 지역에서 쓰나미가 발생을 하면 중공 대륙 동쪽 해안의 원자력 발전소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요. 그래서 일본의 오키나와 인근에서 발생하는 지진이라든가 화산 폭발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한 편입니다. 엊그제부터 인터넷에 그 이상한 찌다시가 돌고 있어요. 뭐냐면 중공의 텐안 원전이 폭발했다는 그런 소식인데, 그러니까 8월 12일 새벽 3시경에 연료봉을 교체하다가 기압 차이로 폭발을 했다. 뭐 그런 기사가 중국 평론일보 뭐 이런 데 올라왔었다고 해요. 그런데 올라왔다가 또 바로 삭제됐다고 하면서 기사 내용은 지금 복사돼 가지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만약에 그 텐안 원진이 폭발을 해서 핵낙진이 생긴다면 우리나라까지 오는데 약 12시간이 채 안 걸린다고 합니다. 거리가 960km 정도 떨어져 있대요.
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방사능 감시하는 그 시스템이 서해바다에 있는데 지금 확인해 보니까는 거의 이틀이 지났는데도 별 반응이 없습니다. 자, 그런 거 보면 사고가 있었더라도 폭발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. 또 사고가 아닐 수도 있지만 뭐 아예 없는 이야기가 찌다시로 돌지는 않았을 것 같고요. 어떤 분은 뭐 진짜 전문가인지는 모르겠는데 텐안 원전의 그 구조가 연료봉을 교체하다가 폭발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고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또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텐안 원전이라는 곳에서 불과 며칠 전에 두산중공업으로부터 지진 자동 정비 설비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. 그렇다면 지금까지 지진에 중공 원전이 노출되어 있었다라고 봐도 되는 거죠. 뭐 어쨌든 두산중공업 제품을 납품을 받아서 쓴다고 하니까 안심은 되는데, 그만큼 중공의 그 해안 지역 원자력 발전소가 지진이라든가 뭐 홍수 같은 그런 자연재해 위험에 노출이 되어 있다는 사실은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본의 지진이라든가 저 불의 고리, 필리핀, 뭐 대만 인근에서 자주 발생하는 그런 지진들, 중공도 관찰을 해야 하지만 우리도 유심히 관찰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참 우리 대한민국이 하루빨리 강대국이 돼서 패권국이 되든 뭐 강대국이 되든 돼가지고 아시아를 어떻게 좀 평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뭐 동쪽, 서쪽, 북쪽 다 말썽꾸러기 국가들밖에 없어서 우리가 이 지역을 평정을 해야지 도저히 저 인간들한테 아시아 맡겨놨다가는 지금 큰일 나겠습니다. 방사능으로 바다를 오염시키지를 않나, 홍수재난으로 엄한 사람들 고통이나 주고 말이죠. 또 북한은 뭐 핵미사일 가지고 시위를 하지 않나, 전쟁 좋아하는 러시아. 그 우리나라가 웬 민폐 국가들로 완전히 둘러싸여 있습니다. 그래도 우리나라가 결국은 뭐 복을 받을 것 같습니다. 저 어린 민폐국들을 우리가 도맡아서 좀 다스리기도 골치 아픈 오랑캐들 아닙니까? 근데 어쩌겠어요. 그 요즘 보면 볼수록 우리나라가 아시아의 희망인 것 같아요. 이거 국뽕 아니에요, 여러분. 우리가 뭐 남의 나라한테 피해주는 거 있나요? 우리 남의 나라 도와주는 경우는 있었어도 우리가 민폐 준 적 없잖아요. 방사능 누출을 했어요? 아, 뭐 남의 나라 바다에 가가지고 도둑질을 하겠어요? 자, 이런 거 보면 우리나라가 좀 복을 받을 만도 해요. 한국을 좋아하는 외국인들이 좀 이해가 안 갔었는데 가만히 따지고 보니까 좋아할 만한 그 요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거 국뽕 아닙니다, 여러분.